육이오 전쟁은 천구백오십 년에 발발하였다. 그렇다면 육이오 전쟁의 정전협정이 체결된 것은 몇 년도인가? 천구백오십삼 년. 오랑캐로 오랑캐를 무찌른다는 뜻으로 한 세력을 이용하여 다른 세력을 제어함을 이르는 사자성어는 이제이. 문학, 영화 등에서 사용하는 진부하고 뻔한 설정이나 표현을 이것이라고 한다. 이것은 무엇인가? 클리셰. 이것은 디지털 이미지를 구성하는 최소 단위다. 이것이 많을수록 더 높은 해상도의 이미지를 구현하게 되는데 이것은 무엇인가? 픽셀. 유레카는 고대 그리스의 수학자이자 물리학자인 이 인물이 목욕탕에 들어가자 물이 넘치는 것을 보고 깨달음을 얻어 외친 말이다. 이 인물은 누구인가? 아르키메데스. 제주도의 상징인 돌하르방은 어떤 암석으로 만들어졌는가? 현무암. 빈칸에 들어갈 올바른 맞춤법은? 나는 기차에 타기 전 성심당에 들렀다. 코란은 이 종교의 경전이다. 어떤 종교일까? 이슬람교. 우리말 순화어인 누리집은 외래어인 이 단어를 고유어로 바꾼 것이다. 이 단어는 무엇일까? 홈페이지. 인어공주, 미운 오리 새끼 등의 작품을 쓴 동화 작가는 누구인가? 안데르센. 감정을 나타내는 영어 단어 멜랑콜리는 어떤 의미인가? 우울감. 태극기를 게양할 때 다음 그림처럼 게양해야 하는 날은?
현충일. 자립할 나이가 되었음에도 경제적으로 자립하지 못하고 부모에게 의존하는 사람들을 칭하는 용어는? 캥거루족. 다음 시를 쓴 시인은 누구인가? 껍데기는 가라. 사월도 알맹이만 남고 껍데기는 가라. 신동엽. 다음 용어를 사용하는 스포츠는 무엇인가? 버디, 벙커, 홀인원. 골프. 이 차 세계대전 후 독일은 동독과 서독으로 나눠진 적이 있었다. 그렇다면 동독과 서독 중 소련의 통치를 받았던 곳은 어디인가? 동독. 독도는 행정구역상 어느 도에 속해 있는가? 경상북도. 고희는 몇 세의 나이를 이르는 말인가? 칠십 세. 다음 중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록된 우리나라의 궁궐은? 창덕궁. 달은 지구의 이것이다. 빈칸에 들어갈 말은? 위성.